음, 상당히 많이 밀리네. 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 오랜만입니다.
I ain't feeling lonely, and I wanna admit it's time to end the ride. Fading it too slowly, with those gonna lift me up this time. You were the only one who got me tripping up inside. All the words you told me, am I reading something different from your eyes? See you for a moment, even hope that I can feel you. I see you. All that I wanted was to tell you that I need you. I see you for a moment, even hope that I can feel you. I see you. All that I wanted was to tell you that I need you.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
어, 지금 촬영을 굉장히 오랜만에 하고 있는데, 어, 오늘은 이렇게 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지만 저는 이렇게 주행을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유명산이고요. 어, 비 오는 날에 유명산이 웬 말이냐, 어, 할 수 있는데 오늘 아니면 제가 탈 수가 없어요. 오늘 일요일인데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장마가 시작됐는데, 어, 오늘 비 온다고 이렇게 제끼기에는 다음 주 제가 또 일정이 있어서, 어, 차를 타지 못하고, 또 평일에는 차를 워낙에 막히고 밤에 주로 이제 촬영하다 보니까 영상이 좀 깝깝하더라고요. 좀 어둡고. 그래서 이제 좀 날이 밝아 있을 때 좀 유명산이나 이런 걸 좀 가고 싶었는데, 뭐 비 오면 어때? 차인데 바이크는 아니니까 그래도 비 오는 날 한번 뭐 완전 재밌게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재밌게 한번 타보자. 뭐 그래 약간 드라이브 겸 다녀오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어, 유명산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 자동차 같은 경우는 거기까지 이제 올림픽대로로 가다가 갈 수 있으니까 좀 간편하게 좀 빨리 갈 수 있는 것 같고요. 물론 차가 안 막혔을 때 이제 자동차는 이제 차 막히면 그냥 얄짤 없으니까, 어, 조금 그런 부분은 아쉽죠. 어쩔 수 없죠. 뭐 그런 걸 감수하고 이제 차로 넘어온 거니까. 일단은 지금, 어, 한남대교 넘어가지고 올림픽대교 타서 미사이시에서, 어, 빠진 다음에 그곳에서 이제 다시 바이크랑 같은 비슷한 루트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아마 중간에 제가 영상을 잠깐 끊고 거기 도입부에서 또 재밌게 하려고 하는데 저기 지포가 있네요. 이야, 지포 보기 힘든데 여기 옆 왼쪽으로 지나갈 겁니다. 남색깔 아이에스 모델로 보이고요. 약 십삼 년형 이상으로 되어 보입니다. 어, 지포를 제가 샀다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세요. 허리 아프다, 뭐 하드탑에서 소음 난다, 그리고 또 연비 안 좋다, 뭐 온갖 이제 각각의 그 단점들을 얘기해 주시는데, 어, 얘기하지만 저는 다 알고 <laughs> 있습니다. 다 알고 있고, 뭐 단종된 차량을 왜 샀냐 뭐 이런 얘기까지 또 하시는데, 뭐 단종된 알식스도 탔는데 단종된 지포 못 탈 게 뭡니까? 그죠? 네, 제가 좋아하는 차고 제가 선택한 차이기 때문에 뭐 그 선택에 있어서는 단 한치의 그런 후회는 없습니다. 지포가 예전부터 제가 많이 좋아했던 차인데, 어, 사실상 저는 이제 그냥 꿈의 그런 자동차로 생각을 했어요. 아, 지포 이쁘지, 이쁜데 내가 살 수 있는 차는 아니야 라고 계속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제네시스 쿠페 혹은 뭐 아반떼 스포츠 뭐 이런 걸 계속 생각을 해왔고, 뭐 제네시스 쿠페는 사실 예전에 바이크 시작하기 전에 그때 생각했었던 거고, 어, 워낙에 너무 오래돼서 지금 선택하기엔 좀 많이 늦은 것 같고, 이제 후속이 언제 나오냐 마냐 이렇게 하는 시점에서 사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집 젠쿱은 제꼈고요. 그래서 최근에 나온 아반떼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재밌는 차로 또 많이 호평이 되고 있고, 또 가성비도 좋고 뭐 연비도 나쁘지 않고, 특히 또 부품 구하기에는 또 현기가 최고죠. 사실상 그 현대 기아의 인프라를 다른 메이커가 따라올 수는 없어요. 그 외국 업체가. 그랬는데 이제 아반떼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알식스를 같이 타느냐 마냐, R6, 그 아반떼 스포츠를 타게 되면은 돈의 여유가 조금 생기니까, 어, 알식스랑 같이 타도 괜찮을 것 같다 이랬는데, 제가 이제 서른 살까지만, 어, 바이크를 타기로 마음을 먹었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되면은 내년부터 제가 그냥 뚜벅이, 반뚜벅이 생활을 하게 돼요. 이제 아반떼 스포츠만 이제 몰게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조금 아반떼 스포츠가 좀 심심하지 않나, 뚜껑이 열리지 못하는 그 open airing의 그 감성이 계속해서 생각날 것 같아서, 그러면은 오픈을 할 수밖에 없겠다, 오픈카를 무조건 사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 어, 중고로 이제 가격대를 좀 눈을 돌리니까 지포도 어느 정도 약간 그 손에 닿을 듯 말 듯한 그런 선에 왔었고, 그래서 이제 막바지 이제 엄청나게 한 일 년, 그러니까 총 오 년 정도를 돈을 모았는데, 마지막 일 년은 진짜 좀 미친 듯이 좀 모았어요. 먹을 거 정말 아끼고 막 살 거 안 사고, 제가 옷을 마지막으로 산 게 진짜 언젠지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아무튼 그렇게 샀는데, 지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고 보니까 소리도 굉장히 좋았어요. 순정인데도 평상시에 지금 같은 경우는 배기음이 거의 안 들리실 거예요. 저도 지금 안 들리고 있고, 그치만 이제 스포츠 모드 넣거나 아니면 좀 알피엠 올리면서 좀 재밌게 타면은 고알피엠에서 배기음이 확실히 잘 뽑혀줘요. 순정임에도 불구하는데.
그래서 이제 어, 배기음에서도 사실 튜닝을 먼저 제일 할까, 배기 튜닝이랑 뭐 휠 튜닝 제일 먼저 하고 싶었는데 그런 것도 생각이 잘 안 났고, 아이에스의 기본 휠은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쁘고 또 시원시원하게 쭉 뻗은 그 스포크가 어, 저는 마음에 들었고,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아, 이거는 굳이 바꿀 필요 없겠다, 이렇게 이쁜데 계속 보니까 또 정들더라고요. 이쁘고, 아, 이게 괜히 이렇게 디자인돼서 나오는 게 아니구나, 사람들이 괜히 여기서 아이에스 휠을 좋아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것도 느꼈고, 타면서 지금 한 이천칠백 킬로미터, 약 삼천 킬로미터 정도를 타고 있는데 특별히 단점이라고는 느껴지지 않아요. 특히 이제 시트의 불편함이라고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시는 그런 부분도 어, 조금 처음에 놀랬어요. 많이 하드 해가지고, 와, 아무리 스포츠카고 좀 하드한 편이라고는 하지만 되게 하드한데? 막 방지턱이나 아니면은 좀 움푹 패인 곳을 지나가면 진짜 휠 다 부서질 정도로 막 소리 나고 꽝 하거든요. 거기서 좀 많이 놀랬는데 알고 막 침까지 튀기고 그랬는데, 아, 적응하니까 또 사람이 괜찮아요. 또 워낙에 이제 R6 그 완전 최악의 그런 서스를 가지고 있는, 최악? 최악까지는 아니지만 워낙에 스포티한 그런, 어, 하드한 성향의 서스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익숙해서인지, 아, 이런 시트면 진짜 감지덕지, 아, 이렇게 앉아 타는 게 어디냐, 어? 그렇게 힘든 극악의 포지션으로 뭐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그렇게 탔던 사람인데 요걸 못 탈까. 그래서 시트는 저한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굳이 단점으로 따지자면 일단 첫 번째는, 어, 연비. 연비는 뭐 안 좋다 안 좋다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안 좋은 거 겪으니까, 어, 카드 내밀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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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고급유 넣고 막 이러는데 막, 어? 막 칠만 원, 육, 칠만 원 이렇게 나오니까, 요즘 그래도 고급유 싸니까 한 천육백만 원대 넣고 있는데, 아, 옛날이었으면 진짜 힘들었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연비는, 어, 도심 주행 이렇게 차 밀리고 약간 그 뭐랄까 이제 시내에서 더 밀릴 때 있잖아요. 거의 주차장처럼 지나가면은 한 오 킬로미터에서 육 킬로미터, 그리고 이런 식으로 주행하면은 한 칠 킬로미터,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좀 시원하게 재밌게 좀 달리고 좀 편안하게 달리면 한 구 킬로미터 그 정도 나옵니다. 정속 주행하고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로 막 이렇게 달리면 한 두 자릿수도 좀 기대해 볼 만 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좀 불편한 점은, 어, 벨트예요. 벨트. 요 벨트. 벨트가, 어, 여기 뒤쪽에서, 뒤쪽에서 이렇게 뽑혀 나오는데 높낮이 조절이 안 되다 보니까 어깨를 되게 뭐랄까요? 이렇게 되게 다양, 음, 어깨를 저 깊숙이부터 많은 부분을 걸치면서 이렇게 당기고 있는 느낌? 일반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약간 쇄골에서 딱 이게 닿는 부분이 끝나는데 쇄골 뒤에서 어깨에 약간 그 승모근까지 이렇게 다 감싸져요. 그러다 보니까 안정적인 느낌은 나요. 안정적인 느낌은 나는데 좀 오랜 장거리 주행을 하면은 이게 텐션이 좀 생각보다 강해가지고 어, 쫄려요. 쫄려가지고 어깨를 계속 짓누르고 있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부산에서 가져올 때 그때 이제 어깨가 너무 아파서 이렇게, 이렇게 정체 구간에서는 이렇게 약간 손으로 이렇게 쥐고 있었어요. 안 그러면 어깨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조금 단점 아닌 단점. 그런 여기 있는데 사실상 이런 부분이 잘 감싸주면은 사고 시에 이렇게 잘 잡아주니까 그런 또 이점은 있겠지만 평상시 주행에서는 좀 가슴이 좀 아프다, 어깨가 좀 짓눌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다 라는 게 있고, 또 다른 차는 또 어떤지 모르겠어요. 이제 뭐 다양한 차를 한번 타볼 수 있으면 타볼 예정인데 그때 이제 타보고 아, 좀 비교하면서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라고 말하는데 굉장히 밀리네요. 분명히 차가 안 밀린다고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어, 밀린다고 나오구나. <gasps> 또 나오니까 이렇게 밀리냐? 아까 분명히 안 밀렸는데. 그래서 오늘 유명산으로 넘어가고요. 어, 오프닝이 조금 길었는데 어, 스킵하셨던 분은 미워할 거야. 오, 뭐야, 뭐 운전하면서 화장한 줄 알았는데 조수석이었구나. 어, 우핸들 촬영. 깜짝 놀라서 여자가 이렇게 두 손으로 막 이렇게 화장하고 있는데 도대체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지? 이러면서. 해봐, 해봐. 맞죠? 보였어요? 안 보였죠? 화장하고 있거든요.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막히는 도로는 여러분들 재미없으니까, 저도 재미없으니까 여기서 특별히 얘기를 하면서 나가면 더 재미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킵하고요. 저기 유명산 앞쪽에서 한번 만나보시죠. Here we go! 이제 유명산 도입부에서 출발을 하고요. 어, 스포츠 플러스 모드, 그 다음에 어, 메모리 시트를 일 번 제가 좀 와인딩 모드 했을 때 놓는 모드로 바꿨습니다. 자, 어, 비도 왔고 그 다음에 노면도 젖어 있고, 지금은 비가 안 오지만 어, 노면이 언제 젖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 가볍게 그냥 드라이브 하는 셈 치고 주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Z4 같은 경우에는 어, 오버보다는 언더 성향이 약간 있기 때문에 어, 저렇게 좀 틀어도 막 파고들고 이제 뒤가 털리는 느낌은 좀 덜합니다. 제가 이제 극한의 상황으로 이제 몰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경향도 좀 있겠지만, 어, 주행 컨트롤이 그렇게 막 어렵거나 좀 부담스럽거나 뒤가 계속 털린다거나 그런 느낌은 적습니다. 네, 좀 서킷에 다음에 한번 가면은 그때 한번 제대로 타보고, 오늘은 또 비도 왔고 하다 보니까 제대로 틀어보지는 못하겠죠. 그렇지만 상당히 재밌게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밸런스가 굉장히 좋고요. <laughs> 네, 롤 억제형 성향도 굉장히 강하고 부담 없이 또 즐겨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방금 뒤가 털린 상황에서도 금방 밸런스를 잡아내는 깔끔한 주행입니다. 이제 미끄러운 노면을 만났기 때문에 또 주행 성향이 갑자기 또 바뀌겠죠. 네, 엑셀을 막 그렇게 부담스럽게 안, 자, 안 밟아주면은 뒤가 털릴 일은 사실 잘 없어요. 네.
뒷타이어가 지금 순정 타이어거든요. 순정 타이어인데, 어, 출고 시에 그대로 지금 타고 있는 겁니다. 생산 연도가 이천십일 년이고 사실 이제 노면 한계가 많이 와서, 마모 한계가 많이 와서 이제 바꿔야 될 시기이기도 하고, 아까 만났던 젠쿱이네요. 그래서 조금 더 주행을 하다가 이제, 어, 다시 타이어를 뭐 피에스에스 쪽으로 한번 바꿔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즐겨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또 하드탑에 비 오는 소리를 좀 들려주기도 하고, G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영 점 칠 지 정도 기록이 됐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또 비오는 날인데, 어, 오늘밖에 시간이 안 돼서 또 재밌게 한번, 어, 가볍게 또 타봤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그런 구간이 있으면 또 놀러가고, 또 여러분들께 재밌는 영상, 또 좋은 view 그렇게 또 보여드리고, 오늘은 좀 간편하게 찍었기 때문에, 어, 썩 그렇게 괜찮은 view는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음에 또 뭐 서킷에 기회가 있으면 또 한번 놀러 갈 거고요. 어, 여러분들 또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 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류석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아, 이럴 때 진짜 마음 아파. 다 부서지는 소리나.